지금 이 순간에도 강남 한복판에 화려했던 유흥가들이 유령 도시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권리금만 수억 원을 호가하던 그 거리가 말이죠. 공실률은 15%를 넘어섰고 작년 한 해 동안만 무려 100만 명의 자영업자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우리는 여전히 돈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단지 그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을 뿐이죠. 오늘은 연간 300조 원 규모였던 대한민국 밤 경제의 몰락과 그 돈이 흘러간 새로운 곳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서울 강남대로의 유흥가를 밤 10시 이후에 걸어본 적 있으신가요? 과거 호객꾼들과 취객들로 북적이던 그 거리가 지금은 섬뜩할 정도로 조용합니다. 지하 1층과 2층 이상에 즐비하게 자리 잡고 있던 노래방, 룸살롱, 단란주점들이 속속 문을 닫고 있거든요. 빈 가게마다 걸린 임대 안내문이 이 참혹한 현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경기가 어려워서 그렇다고 생각하시지만 현장의 목소리는 다릅니다. 유흥업소 사장님들은 코로나 때보다 지금이 더 힘들다고 말합니다. 그때는 영업 제한 때문에 문을 열 수 없었지만 지금은 문을 활짝 열어도 손님이 오지 않으니까요. 이 몰락을 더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게 바로 숙박업의 붕괴입니다. 서울의 여관과 모텔 사업자 수가 최근 5년 사이 30%나 사라졌거든요. 화려한 네온사인으로 빛나던 러브호텔 자리에는 이제 오피스텔이나 청년주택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단순히 장사가 안 되는 수준이 아니라 산업 생태계 전체가 무너지고 있다는 뜻이죠. 과거 한국의 밤 문화를 지탱하던 공식이 있었습니다. 1차로 고깃집, 2차로 노래방이나 유흥주점, 그리고 막차를 놓치면 모텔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구조 말이죠. 이 거대한 밤의 경제 시스템이 2025년 현재 완전히 멈춰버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게들이 대거 무너지는데도 소비자들의 반응은 차갑기만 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보면 망할 만해서 망했다, 갈 이유가 없으니까 안 간다는 반응이 대부분이거든요. 공급은 그대로인데 수요가 완전히 증발해버린 상황. 이건 불경기가 아니라 시장 소멸입니다. 2024년 국내 개인 사업자 폐업 건수가 사상 처음으로 100만 엔을 넘어섰는데요. 더 무서운 건 누가 망했느냐입니다. 과거에는 치킨집이나 카페가 주로 타격을 받았다면 이번에는 불패 신화로 불리던 유흥주점과 단란주점이 직격탄을 맞았거든요. 유흥업소의 폐업률이 다른 업종 대비 압도적으로 높다는 건 이제 이 산업이 생명유지 장치를 뗄 시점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반전이 나타납니다. 유흥업소 사장님들은 사람들이 돈이 없어서 술을 안 마신다고 하시는데요. 과연 그럴까요? 관세청 자료를 보면 위스키 수입액은 2002년 이후 폭발적으로 증가해서 2025년 현재까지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30 세대가 온라인에서 사재기한다는 싱글 몰트 위스키는 품절 대란을 빚고 있죠. 주류 시장 전체의 파이가 줄어든 게 아닙니다. 30만 원짜리 룸살롱 양주 세트는 팔리지 않는데 마트에서 파는 10만 원대 발베니나 맥켈란은 불티나게 팔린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소비의 패턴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과거 유흥업은 철저하게 정보의 비대칭으로 수익을 올렸습니다. 메뉴판도 제대로 없이 깜깜이 요금을 부르고 서비스료와 봉사료를 더하고 가짜 양주인지 진짜인지 알 수 없는 술을 팔았죠. 손님은 그저 오늘 기분이다 하며 지갑을 여는 호구 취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소비자는 완전히 다릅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전 세계 위스키 가격을 1초 만에 비교할 수 있고 어떤 안주가 맛있는지 리뷰 수백 개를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런 똑똑한 소비자들에게 낡고 폐쇄적인 유흥업소의 바가지 요금은 더 이상 낭만이 아니라 사기로 느껴질 뿐입니다. 한번 생각해보세요. 퀴퀴한 지하 룸에서 모르는 사람 눈치 보며 50만 원을 쓰시겠어요? 아니면 그 돈으로 최고급 호텔 뷔페를 가거나 평소 갖고 싶었던 한정판 위스키를 사서 집에서 편하게 즐기시겠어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죠. 결국 유흥업의 몰락은 불황 때문이 아닙니다. 가성비와 가심비 그 어느 쪽도 만족시키지 못한 구시대 비즈니스 모델의 필연적인 붕괴입니다. 돈이 없는 게 아니라 그들에게 줄 돈이 아깝다는 겁니다. 우리는 더 합리적이고 더 가치 있는 곳에 돈을 쓰기로 결정했으니까요. 이 변화를 주도한 건 바로 회식 문화를 혐오하고 개인의 취향을 중시하는 스마트한 소비자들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직장인의 영원한 숙제였던 회식 이야기를 해볼까요? 사실 유흥업소를 먹여 살리던 진짜 큰 손은 개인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회사 돈, 즉 법인카드였죠. 불과 10년 전만 해도 김대리, 오늘 프로젝트 끝났는데 한잔 해야지라는 부장님의 말은 거절할 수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1차 삼겹살에 소주, 2차 노래방, 그리고 은밀하게 이어지는 3차까지가 소위 말하는 단합의 코스였죠. 그런데 2025년 지금 회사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부장님, 저 오늘 필라테스 예약 있어서요. 저는 술 안 마셔서 콜라만 마시겠습니다. 라는 대화가 너무나 자연스러워졌거든요. 최근 발표된 직장인 회식 인식 조사에 따르면 직장인 10명 중 7명이 저녁 술자리 회식은 업무 스트레스라고 답했습니다. 반면 점심 회식이나 맛집 투어를 선호한다는 응답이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죠. 회식도 업무의 연장이다라는 말 기억하시나요? 이제 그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순간 노동청에 신고당하거나 블라인드 앱에서 꼰대로 박제되기 딱 좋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이 이 변화를 가속화시켰습니다. 2년 넘게 강제로 회식을 못하게 되었는데 막상 해보니 어땠나요? 회사가 망했나요? 아니요. 오히려 직원들 만족도는 올라가고 업무 효율은 더 좋아졌다는 걸 모두가 깨달아 버렸습니다. 아, 술 안 마셔도 회사 잘 돌아가네. 오히려 더 낫네. 이 거대한 진실을 마주한 순간 과거의 회식 문화는 사형 선고를 받은 셈이죠. 기업들도 빠르게 변했습니다. ESG 경영이니 윤리 경영이니 하면서 접대 문화 자체를 죄악시하기 시작했거든요. 예전에는 거래처 데리고 룸살롱 가서 비싼 양주 따는 게 영업 능력이었지만 지금은 그랬다가는 감사팀에 불려가고 횡령으로 징계받습니다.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 투명하게 관리되면서 유흥업소처럼 영수증 처리가 애매한 곳들은 결제 승인 자체가 막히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결국 유흥업소는 가장 큰 손님이었던 기업을 잃었고 동시에 젊은 손님들도 잃었습니다. 2030 세대의 유흥업소는 이제 성공한 어른들의 놀이터가 아니라 위생관념 없고 구시대적이며 인권 감수성이 떨어지는 아저씨들이나 가는 곳이라는 치명적인 낙인이 찍혀버렸죠. 이건 단순한 유행이 아닙니다. 문화의 진보입니다. 집단주의에서 개인주의로, 우리의 즐거움보다 나의 시간과 건강을 더 소중히 여기는 방향으로 사회 시스템이 완전히 넘어갔다는 증거거든요. 유흥업소 사장님들이 경기가 풀리면 다시 손님이 오겠지라고 기대하신다면 죄송하지만 그런 날은 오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미 너무 멀리 와버렸고 다시는 그 퀴퀴한 담배 냄새 나는 지하방으로 돌아가지 않을 테니까요. 이제 경제학적으로 그리고 심리학적으로 아주 흥미로운 지점을 살펴볼까요? 바로 도파민 가성비 문제입니다. 과거 2000년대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을 떠올려 보세요. 그때 우리가 스트레스를 풀고 소위 말하는 재미, 도파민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했나요? 무조건 집 밖으로 나가야 했습니다. 친구를 불러내고 술집을 가고 노래방을 가야만 비로소 엔터테인먼트라는 걸 즐길 수 있었죠. 유흥업소는 바로 이 공간과 쾌락의 독점권을 쥐고 폭리를 취했던 겁니다. 하지만 2025년 지금은 어떤가요? 손안의 작은 화면 속에 전 세계의 모든 자극이 다 들어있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틱톡까지 말이죠. 퇴근 후 샤워하고 나와서 가장 편한 잠옷을 입고 시원한 맥주 한 캔을 따서 넷플릭스 신작을 봅니다. 에어컨 빵빵하게 나오는 내 방 침대 위, 그곳이 바로 지상낙원이죠. 냉정하게 계산해 볼까요? 유흥업소에 가면 기본 수십만 원이 깨집니다. 거기에 택시비 들고 담배 냄새 배고 옆자리 사람 비위 맞춰야 하고 다음날 숙취로 고생하죠. 쾌락의 비용이 너무 비쌉니다. 반면 집에서는 구독료 몇만 원과 맛있는 배달 음식, 좋은 술 한 병이면 왕처럼 쉴 수 있습니다. 굳이 이 두 글자가 대한민국 유흥시장을 무너뜨렸습니다. 굳이 그 돈 내고 그 고생을 해서 거기 가야 해? 라는 질문에 유흥업계는 아무런 대답도 내놓지 못했거든요. 언론에서 밤과 방의 전쟁이라고 표현했듯이 사람들은 이제 불확실하고 피곤한 밤의 유흥 대신 확실하고 안락한 방의 휴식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껴진 돈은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더 가치 있는 경험으로 이동합니다. 이게 결정타입니다. 유흥업소에서 하룻밤에 50만 원을 쓰는 건 이제 주변에서 호구 취급을 받습니다. 자랑도 못하죠. 인스타그램에 나 오늘 룸살롱 왔다고 올릴 수 있나요? 사회적 매장감입니다. 하지만 그 50만 원으로 1인당 20만 원짜리 파인다이닝 오마카세를 가거나 1박에 50만 원짜리 호캉스를 가서 사진을 찍어 올리면 와, 너 진짜 인생 즐길 줄 안다. 갓생 산다 라는 칭송과 좋아요 세례를 받습니다. 소비의 기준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남에게 과시할 수 있는 건강한 경험인가, 나에게 확실한 심리적 만족, 즉 가심비를 주는가로 이동했거든요. 이 가치 소비의 전쟁터에서 음성적이고 폐쇄적인 유흥산업은 MZ세대의 선택지에서 완전히 지워진 겁니다. 넷플릭스와 위스키가 주는 고효율 도파민을 낡은 노래방 기계가 이길 수는 없으니까요. 결국 유흥업소는 경쟁 상대 설정을 잘못했습니다. 옆 가게 김 사장님이랑 경쟁할 게 아니라 넷플릭스랑 경쟁했어야 했는데 게임이 될 리가 없었죠. 이제 회식에 돈도 안 쓰고 가성비도 안 좋고 갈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결정적인 한 방이 남았습니다. 가고 싶어도 이제는 물리적으로 갈 수 없는 상황이 온 거죠. 바로 대한민국의 허리가 끊어졌다는 사실입니다. 유흥산업이 돌아가려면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술을 마셔줄 젊은 손님, 그리고 그 술을 날라줄 젊은 직원이죠. 그런데 2025년 대한민국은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사라지는 더블 쇼크를 맞았습니다. 먼저 놀 사람부터 볼까요? 최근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대한민국 생산 가능 인구 비중이 사상 처음으로 70% 선이 붕괴되었습니다. 술을 가장 많이 마시고 돈을 써야 할 20대에서 50대 모든 허리 세대가 물리적으로 증발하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손님이 줄어든 건 불경기 탓도 있지만 애초에 마실 사람 자체가 줄어든 겁니다. 더 심각한 건 일할 사람입니다. 지금 자영업 현장은 그야말로 아비규환입니다. 최저임금이 문제가 아니에요. 무슨 돈을 줘도 사람을 못 구합니다. 과거에는 대학생들이 방학 때 단기 알바로 유흥업소나 호프집에서 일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하지만 지금 20대들은 다릅니다. 왜 남의 비위 맞추고 술주정 받아주면서 감정 노동을 해야 하죠? 라고 되묻습니다. 그들은 이제 시급 10,000원짜리 홀 서빙 대신 내가 원할 때 일하고 터치 안 받는 쿠팡 배달이나 데이터 라벨링 같은 플랫폼 노동으로 떠났습니다. 힘든 일을 꺼리는 게 아니에요. 부당한 대우와 감정 노동을 거부하는 합리적인 선택을 한 거죠. 결국 남은 건 누구일까요? 바로 사장님들 뿐입니다. 국회 미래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음식점 사장님 중 60세 이상 비중이 2025년 기준 27.5%까지 치솟았습니다. 젊은 알바는 구해지지 않고 사장님은 늙어가고 트렌드는 못 따라가고 결국 인건비를 감당 못해 술값을 올리면 그나마 있던 손님도 떠나는 죽음의 소용돌이에 빠진 겁니다. 2024년 창업 대비 폐업률이 무려 0.2%를 기록했습니다. 가게 10개가 문을 열면 8.5개가 망해나가는 이 참혹한 수치는 단순히 장사가 안 된다는 시그널이 아니에요. 사람, 노동, 가치 이 세 가지 기둥이 유흥업을 완전히 버렸다는 사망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이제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가 알던 그 시끌벅적하고 흥청망청하던 한국의 밤은 인구 구조와 함께 늙고 병들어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인은 이제 술과 유흥을 완전히 끊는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놀고 싶고 마시고 싶습니다. 단지 그 형태가 진화했을 뿐이죠. 과거의 유흥이 부어라 마셔라 죽을 때까지 달리자는 자기 파괴적 쾌락이었다면 2025년의 유흥은 나를 위로하고 탐구하는 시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망해가는 강남 룸살롱의 반대편을 보세요. 예약조차 힘들다는 스피크이지 바, 취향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 독서와 술을 즐기는 살롱 문화, 그리고 혼자 조용히 음악과 고독을 씹는 LP바는 지금도 자리가 없어서 난리입니다. 이곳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강요가 없다는 겁니다. 누구도 억지로 술잔을 돌리지 않고 성적인 농담으로 불쾌함을 주지 않으며 무엇보다 내 취향을 존중해주죠. 30만 원을 내고 불쾌한 대우를 받던 과거와 달리 3만 원짜리 칵테일 한 잔을 마셔도 왕처럼 대우받는 심리적 만족감을 줍니다. 결국 유흥이라는 단어의 뜻이 바뀌었습니다. 흥겹게 노는 것에서 나의 취향을 발견하는 여정으로 말이죠. 아직도 과거의 영광에 취해 요즘 애들은 끈기가 없어, 경기가 풀리면 다시 손님이 오겠지라고 생각하는 사장님들이 계신다면 죄송하지만 미래는 없습니다. 소비자는 이미 진화했는데 공급자가 구석기 시대에 머물러 있다면 도태되는 건 자연의 섭리니까요. 지금 무너지고 있는 것은 단순한 가게들이 아닙니다. 비효율적이고 폭력적이며 촌스러웠던 대한민국의 낡은 밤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폐허 위에서 우리는 더 건강하고 세련된 우리만의 밤을 다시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300조 유흥 제국의 몰락. 누군가는 이것을 경제 위기라고 말하고 누군가는 자영업의 비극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소비자인 우리의 관점에서 보면 이것은 명백한 진화이자 정화의 과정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남의 눈치를 보며 억지로 폭탄주를 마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어두운 지하방에서 비싼 돈을 내며 가짜 대접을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제 남이 아닌 나를 위해 지갑을 엽니다. 강남대로의 텅 빈 상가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시대의 욕망을 잊지 못하는 산업은 아무리 거대해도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 그리고 똑똑해진 소비자는 더 이상 촌스러운 쾌락에 속지 않는다는 사실을요. 여러분은 주로 어디서 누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계신가요? 억지로 끌려간 장소가 아니라 온전히 나를 위한 장소에서 편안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도 인생의 즐거움일 겁니다. 이게 훨씬 건전한 유흥이니까요.